이게 뭐냐면, 음, 내가 지금 우슬로 이거를 갖다가 지금 고두밥입니다. 고두밥. 경상도말로 꼬들밥이라 그러는데 고두밥. 고두밥을 왜 했냐면, 음, 일단은 조청을 만들 겁니다. 이거를 이렇게 고두밥을 만들어서 옛날에 크면서 우리 엄마가 항상 이런 걸 하면 내가 옆에서 그냥 지켜보는 건데 이렇게 <laughs> 하지 싶습니다. 고두밥. 고두밥을 이렇게 밥을 해야 되는데 솥이 아, 고두밥이 아니고 진밥이 되어버렸습니다. 이걸 조청을 할 때는 엄마가, 엄마가 엿을 할 때는 항상 고두밥을 만들더라고. 근데 옛날에는 큰 저기 그 솥에 불 때는 솥이 뭐자, 뭐라 그러죠? 그 시커먼 솥에다가 하니까 고두밥도 잘 되던데, 어쨌든 나는 어지간해 큰 냄비에 큰 솥에 밥을 쪘습니다. 쪄서 고두밥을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조금 질게 된 것 같지만 뭐 아마 삼층밥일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고두밥, 안에는 진밥, 뭐 그렇게 됐어요. 여기는 하얀 쌀, 쌀색이 막 덜, 밥이 덜 됐나? 음, 그래서 이걸 좀 식혀야 됩니다. 식혀서, 식혀서, 아이고, 여기는 완전 떡이 됐네. 그거 또 식혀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질금, 엿기름, 엿질금을 지금 씻어놨습니다. 엿질금을, 아, 이 적나라하게 지저분한 것을 다 보여줘야 되는구나. 엿질금을 이렇게 물에 불려놨습니다. 불려갖고 엿질금을 이렇게 이제 이거는 봉지에 사서 빼낸 거, 물에 해서 여기 빼내서 물 받아가지고 이 냄비에다가 밥을 쪘습니다. 이 냄비가 아니고 솥이죠. 저기 큰 솥인데 밥 한 십오 인분 했습니다. 그렇게 해갖고 쪄서 이제 이렇게 고두밥을 했어. 이걸 이제 좀 식혀야 됩니다. 식혀서 저 질금에다가 질금 잘 엿기름 잘 씻은 거기 물을 이제 오늘 이걸 밥솥에 밥솥을 두 개 하려고 전기밥솥 두 군데다가 큰 제법 양이 많습니다. 근데 두 군데 해가지고 오늘 밤에 지금이 아홉 시 다 돼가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까지 그냥 전기밥솥 보온을 해서 꼽, 꼽아뒀다가 그걸 아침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큰 봉지에, 큰 봉지가 어딨냐면 여기 있네. 여기다가 넣어서 짜내야 됩니다. 잘 삭은, 잘 삭힌 밥을 이제 질금 물이랑 밥이랑 질금 물, 엿기름 물을 여덟 시간, 열 시간 정도 푹 삭혔다가 그걸 이 봉지에다가 다 넣어서 짭니다. 짜내서 이제 국물은 받아놓고 여기 쌀, 밥 이거죠. 밥 건더기는 이제 버리고 국물을 계속 따리면 어, 거기다가 지금 우슬 뿌리를 내가 따려놨어요. 거기에다가 따릴 때 질금을 이제 넣어서 이걸 밥을 질금하고 한 걸 여덟 시간 삭힌 걸 짜내고 그 국물에다가 우슬 뿌리랑 같이 넣어서 푹 구우면서 계속 구우면 이제 조청이 되고, 조청을 계속 더 구우면 엿이 되는데 조청을 넣어서 조청까지 만들라고요. 조청해서 만들어 먹어보려고. 그게 관절에 좋대요. 내 체질에는 우슬을 먹으면 좋다. 그래서 관절에 좋은데, 아, 내가 사 먹어보려고 통 요만한데 요만한 통 하나에 육, 육만 얼마, 칠만 원 달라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에이, 만들어 먹어보자. 그러고 만들어 먹어봅니다. 잘 되면 좋겠는데. 이렇게 여기까지. 내일, 내일은 다시, 음, 내일은 짜는 걸 영상을 찍어볼까? 짜서 따리는 거랑. 오케이, 여기까지. 우슬 조청 만들기 시작.